안녕하세요. 세력캐스터 백기사입니다. 오늘 여러분 오늘 이수스페셜티케미컬 주가 보시고 많이 흔들리셨죠? 제가 단호하게 말씀드릴게요. 이 하락 겁먹을 필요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지금 양호한 조정이에요. 지금 바로 이런 순간에 상승 재시동 전에 나타나는 핵심 구간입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이 구간에서 잘못 대응하면요, 손실이 커져요. 반대로 정확한 타점에서 대응하면요, 큰 수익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요, 내일 바로 대응해야 될 이유, 왜 지금 세력캐스터 타점이 필요한지 이 두 가지에 초점을 맞춰볼게요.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 오늘 하락 정말 무서워해야 하는 하락일까요? 대부분 무섭다고 느낍니다. 하지만 차트는 반대로 말하고 있어요. 지금 나타나는 건 명확히요, 양호한 조정입니다. 왜냐면요, 급등 이후에 단기 과열이 완화되고 있고요. 거래량 어떤가요? 늘나요? 줄나요? 줄고 있습니다. 어제에 비해 어제랑 비슷하죠. 그리고, 그리고 상승할 때보다는 확실하게 적습니다. 또한 이평선 지켜주고 있어요. 이건 차트에서 가장 전형적인 이 차 상승 준비 패턴이에요. 자, 여러분들 토론문 같은 데 봐도요, 이제 질문들이 올라오는데 어, 다시 올라갈지, 그 다음에 지금 추가 매수해야 될지 질문 쏟아지더라고요. 이 질문에 대한 결론은 명확해요. 다시 상승 탄력 받을 가능성이 높다. 하지만 타점 없이 접근하면 위험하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은 세력캐스터에게 문자를 보내야 하는 구간에 와 있습니다. 백기사의 핵심 인사이트 드려요. 이수 스페셜티는 이번 주 초에 강력한 급등 만들었죠. 급등 이후에 조정, 정상적 흐름이에요. 지금처럼 눌림목 나오면요, 세력은 물량을 모으는 타이밍이에요. 특히 바닥에서 거래량 이렇게 줄었다가 다시 조금씩 조금씩 나오는 거 보이시죠? 오늘 하락에도 저점은 이탈하지 않았어요. 주가와 수급, 뉴스 모두 변동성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가 겹치면요, 당장 내일이라도 주가의 방향이 크게 열리는 변동성 구간으로 들어갑니다. 중요한 건 이겁니다. 지금 겁먹고 던질 타이밍 아니라 방향이 결정되기 전에 준비해야 되는 타이밍이에요. 저도 예전에 이런 자리에서 겁먹다가 손실을 본 적 많아요. 하지만 그 이유는 단 하나, 바로 타점을 모르고 대응했기 때문이더라고요. 여러분께 말씀드려요. 당장 변동성 내일, 내일부터라도 크게 나올 수 있습니다. 대응하기 위해서 지금 준비하는 겁니다. 타점 문자 신청으로요. 화면 상단 번호로 이수 적어서 문자 보내세요. 자, 이수 스페셜티는 단순하게 화학 종목이 아니에요. 고기능성 스페셜티 화학 소재를 가지고 있고요. 전지, 전기차, 첨단 신소재, 수요 증가 수혜를 볼 거예요. 원재료 가격이 안정될 거고요. 신규 수주 증가 추세로 업황 회복 시그널이 나오고 있습니다. 증권사 리포트 비교했을 때도요, 이 종목의 이익 변동성이 낮고요. 급등이 나와도 되돌림 나오는 이렇게 구조가 많이 나옵니다. 이제 보세요. 즉 오늘 하락은 무너진 하락이 아니다. 무너지지 않았다. 상승을 준비하는 조정이다.
여기서 대응을 잘하면요, 여러분 계좌에서 흐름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어요. 여러분, 오늘 하락에 겁먹을 필요 없습니다. 하지만 대응 없이 기다리는 건요, 절대 금물이에요. 다시 올라갈 구간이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정확한 타점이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 타점 문자 신청 꼭 오늘 하는 겁니다. 그 혜택도 말씀드리고 그 이후에 핵심 투자 포인트 이어서 설명드릴 거예요. 여러분, 파티가 열립니다. 수익률 파티요. 팔십 퍼센트 수익과 불만이 가득한 구독자 이야기를 기대해주세요. 파티에 가고 싶으시죠? 파티에는 맛있는 음식, 즐거운 이벤트들이 있어요. 파티에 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파티가 어디에서 열리는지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언제쯤 열리는지 알아야 하죠. 이건 제가 방송을 통해 알려드릴 수 있어요. 어느 종목이 앞으로 크게 상승할 거고 언제쯤 매수해야 하는지 방송해드리니까요. 파티의 특성이 뭘까요? 자, 어디서 언제쯤 열리는 건 알아. 그런데 이 파티가 언제는 좀 빨리 열리고 언제는 좀 한참 뒤에 열려요. 그럼 뭐가 필요합니까? 파티장 문 앞에서 주구장창 파티장 문이 열리는 걸 바라보고 있는 사람이 필요하죠. 그런데 그 사람이요, 파티장 문이 열리는 걸 보면서 아, 유튜브 방송으로요, 파티장 문 열린다고 고래고래 방송을 하는데요. 여러분이 안 들어요. 여러분이 관심을 딴 데 두고 있는데 그게 들릴까요? 안 들립니다. 그래서 타점 문자 신청 미리 해두어야 한다는 거예요. 타점 신청 미리 해두면 파티장 문 열릴 때 세력캐스터가 문자 보내줘. 문자 받으면 방송으로 내용 확인도 해. 매수 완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문자 타점 없이 스스로의 힘으로 파티장에 들어왔다고 해보죠. 파티장에서 불기둥이 올라오고요. 너도나도 수익을 즐기면서 신나서 소리를 지르고 있습니다. 이때에도요, 세력캐스터가 파티장에 폭탄 떨어진다고 고래고래 방송을 해. 이때 이 방송, 이 방송 들립니까? 아, 파티장 소음이 너무 심해서 안 들립니다. 이때 미리미리 세력캐스터의 번호를 저장하고요, 타점을 신청해 놓은 분들은요, 세력캐스터의 연락을 받고 세력의 매도 폭탄 떨어지기 전에 파티장에서 나옵니다. 뭐 들고요? 수익금 들고 나옵니다. 공일공 칠칠삼공 팔삼오사, 여러분의 수익을 위한 가장 중요한 번호가 될 거예요. 예시도 보여드릴 수 있어요. 세력캐스터 방송을 통해서 하이젠 알앤엠을 알게 되고요. 타점 신청을 해서 매수하신 분들, 매수가는 유튜브 방송으로 남아있는데, 자, 올라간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요, 삼만 구천백오십 원에 매수했어요. 장대 양봉이 나온 날 매도합니다 라고 방송해드리면서 육만 구천이백 원에 매도하고 나왔습니다. 유튜브 방송으로도 이렇게 남아있어요. 팔십 퍼센트 수익이었습니다. 그런데 불만이 많았어요. 가장 큰 장대 양봉이 나왔고요. 내일도 오를 것 같은데 와, 왜 파냐고 하는 거였죠. 그 다음 어떻게 됐습니까? 보이시죠? 아, 그날 이후로 저는 구독자분들의 감사 연락을 수도 없이 받았습니다. 아, 너무나 고맙다고요. 최고점 매도 여러분들도 할 수 있어요. 세력캐스터와 함께라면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종목 미리 알고 싶지 않으세요? 어, 미리 들어가서 수익 즐기다가 세력캐스터 연락받고, 그래? 오늘 팔아? 좋아. 아, 수익 많이 났네. 이렇게 주식하고 싶지 않으세요? 아등바등, 아, 잘못 물렸네. 아, 손절해야 되나? 조금 기다리면 오르지 않을까? 아, 계속 이렇게 주식 하실 건가요? 현명한 여러분들은 결코 주식으로 인해 불안한 삶을 선택하지 않으실 거라 생각해요. 이 영상 여기까지 보시는 분들은 분명히 노력을 하시는 분들이고요. 수익에 대한 열망이 있으신 분들이에요. 이 열망과 노력을 수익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하나 하면 됩니다. 세력캐스트에 타점을 신청하세요. 공일공 칠칠삼공 팔삼오사 이 번호를 세력캐스트로 저장하시고요. 파티 타점이라고 문자를 보내시는 분들에게 여러분들의 열망과 노력을 수익으로 바꿀 수 있는 초대장을 드립니다. 그 순간은 바로 지금이에요. 자, 본격적으로 중요한 얘기 들어갑니다. 차트 말씀부터 드릴게요. 이평선 정배열 유지하고 있고요. 상단, 하단, 지지력 모두 살아있어요. 최근 양봉 길이가요, 음봉 길이보다 훨씬 커요. 세력의 힘을 유지하고 있다는 말이에요. 이거 자, 이것은 종합해 봤을 때 상승 추세 안에서 자연스러운 조정이에요. 외국인 기관 수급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여기에서 양을 보세요. 물론 오늘은 이렇게 빠졌지만 이렇게 체크를 해봅시다. 자, 어제 빠질 때도 외국인은 샀죠. 그죠? 계속 샀어요. 근데 이거에 비해서 이 양이 너무 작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수급은, 수급은 괜찮다. 완전히 빠지지 않았다. 네, 기관도 오늘 매도량을 줄이고 있습니다. 이 말은 상승을 곧 준비할 거다. 이 말이에요. 즉 세력은 물량을 버리지 않았어요. 오히려 다시 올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심리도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급등 후에 눌리면 불안하죠. 개인들이 특히 불안합니다. 이 불안은 세력 입장에서 가장 매수하기 좋은 환경이에요. 그 불안을 이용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지금 필요한 게 정확한 타점이라고 정말로 강조드리는 거예요. 인사이트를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일 단계는 분봉 기준으로 수급 반전 구간을 봐야 돼요. 이 단계로는요, 눌림목에서 거래량 감소하면서 저점 방어 구간을 봐야 돼요. 삼 단계는요, 거래량 스파이크 나면서 양봉 전환될 때 그때를 볼 거예요. 자, 세 지점 어디든 타점이 형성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여기서 들어가는 게 효율적입니다. 그런데 이 타점은요, 여러분이 차트만 보고는 찾기 힘들어요. 그래서 필요한 것이 세력캐스터 백기사의 타점이에요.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당장 오늘 변동성 있고요. 내일, 내일도 변동성이 나올 거예요. 예, 대응하기 위해서 대응한 자만이 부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 타점 문자 신청해야 돼요. 영상 상단 전화번호로 이수라고 보내주세요. 여기서 대응 늦어지면요, 여러분이 가져갈 수 있는 큰 이익 기회가 사라지고요. 불필요한 손실 위험만이 커집니다. 좋아요 한 번씩 누르셨죠? 이런 하락장에서는 백기사와 함께 하시면, 예, 백기사가 뭡니까? 지켜드립니다. 여러분을 지켜드리는 백기사예요. 그래서 백기사입니다. 네, 여러분의 계좌가 훨씬 안정적으로 흐름 만들어드리도록 예, 수호해드립니다. 자, 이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 선물도 드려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타점 신청하세요.
여러분, 여기까지 영상을 보셨다면 노력이란 걸 절대 아끼지 않는 분일 겁니다. 그리고 그 노력의 결과가 여러분에게 아주 중요한 기회를 마주하게 만든 거예요. 왜 기회일까요? 왜 기회인지 지금부터 핵심 설명드릴 건데요. 감히 말씀을 드립니다. 메가트렌드를 잡아라. 혼란스러운 시장 속에서도요, 조용히 움직임을 시작하는 종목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움직임 뒤에는 메가트렌드가 있죠. 아, 여러분들, 최근 메가트렌드인 반도체와 로봇의 사이클을 다 최저점에서 맞춰낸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이 보는 다음 트렌드 뭘지 궁금하시겠죠? 그 사람이 또 어떤 트렌드를 예상하고 있는지 여러분께 필요하지 않을까요? 맞아요. 지금부터 여러분에게 그 메가트렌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 영상 보시고요. 제 연락처로요. 메가트렌드라고 문자 남기시면 돼요. 물론 굉장히 특별한 선물이기 때문에요. 댓글로 메가트렌드라고 남기신 걸 인증하신 분들만 문자 보내드릴게요. 그냥 문자만 메가트렌드 보내시는 게 아니라 구독 누르고 댓글로 메가트렌드 남기신 분들은 제가 다음 메가트렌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그럼 세력캐스터 토르는 정말 메가트렌드를 맞춰냈나요? 검증을 해볼게요.
이러한 거래량들은 더 큰 상승을 위해서 준비하고 있다. 나 갈 테니까 좀.
네, 들으셨죠? 제대로 알았다면 놓치지 않았을 겁니다. 주가가 이만 팔천 원이에요. 주가가 상승할 때 수익을 얻는 방법에 대해서 제대로 알려드렸고 얼마까지 올랐습니까? 맞아요. 주가가 초급등에서 백사십칠 퍼센트 폭등해버렸어요. 그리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휴림 로봇은 잭팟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심지어 이 영상 조회수가요, 단 삼십오 회예요. 진정한 대박주는 아무도 모르니까요. 조회수도 안 나옵니다. 관심도 없습니다. 왜 이게 간다고? 이게 무슨 주식인데? 하면서, 하지만 저는 이 영상 일 분 삼십 초에서 이 말씀을 드립니다. 앞으로 크게 갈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핵심 한번 볼게요.
삼천 원대까지 많이 올라왔지만 이 하락은 길었고 이 상승은 아직 짧습니다. 즉, 이 상승의 연속성은 계속 이어질 것이란 얘기입니다. 자, 그럼 어디까지
자, 들으셨네요. 모든 게 터지기 전부터 여러분에게 기회라는 사실을 예고하고 있었습니다. 놓치지 않으시도록 저는 말씀을 드렸어요. 삼천이던 주식이 여기에서 뜬해버렸습니다. 자, 메가 트렌드입니다. 어쩌면 지금도 그 기회를 저는 계속 여러분에게 두드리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 기회를 제대로 잡아내는 건 여러분의 몫이에요. 여러분이 그 기회를 잡아야 합니다. 어떻게? 아, 지금 영상 댓글 남기세요. 메가 트렌드라고요. 메가 트렌드라고 댓글 남기시면서 제 연락처 칠칠삼공 팔삼오사 보이시죠? 여기로 메가 트렌드라고 문자 신청하면 됩니다. 댓글 남기신 거 인증하시며 댓글 사진 저한테 보내시고 메가 트렌드라고 남기신 분들에게만 다음 메가트렌드의 종목을 공개할게요. 어쩌면 말이죠. 제가 방송으로 이미 알려드리고 있을지도 모르는데요. 맞아요. 눈치채신 분들은 이미 어떤 종목인지 아실 겁니다. 맞죠? 허나 방송에서 알려드리지 않은 메가트렌드 종목 존재합니다. 문자 남기면 알려드릴게요. 어쩌면 지금 이 영상은 여러분에게 둘도 없을 기회일지도 모릅니다. 메가트렌드를 잡으세요. 어디서 어떤 종목의 기회인지 제가 제대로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그 기회 잡으시면 됩니다. 노력에 대한 결과를 맞이하세요. 댓글로 메가트렌드, 문자로 메가트렌드. 다음 메가트렌드는 어쩌면 여러분에게 황금 같은 시기를 선사할지도 몰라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